올 때 동암에서 와가지고 소리가 녹음되는 걸 하, 소리가 녹음 안 되는 걸 하, 몰랐어. 그래가지고 아까 영상을 확인했는데 오는 길에 찍힌 영상에 소리가 하나도 없어졌어요. 하, 어떡하지? 큰일 났어. 목소리를 잃은 진호가 돼버렸어. 김학님이 알아서 해주시지 않을까? 어쨌거나 지금 김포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와. 지금부터 이제 한규님이랑 합류를 해서 숙소로 이동할 거예요. 아, 근데 오는 길에 왕창 말 많이 했는데 그거 어떡하지? <laughs> 개슬프다. 진짜 열심히 찍었는데. 그래도 저에겐 이틀 있습니다. 이틀 동안 왕창 제대로 찍어야겠다. 그럼 일단 한규님이랑 합류하러 갈게요. Let's go! 아, 여기 되게 뿌시시하게 잘 나오네. 여기 거울도 있어요. 빠빠빰. 숙소 인증. 제가 지금 한규님 방에 놀러 왔어요. 여기 가발이 전시돼 있거든요.
나 가발 들고 올래.
보실래요?
여기 가발 들고 왔어서
<laughs> 가발, 가발 전시 중. 여기
뺑어리 이마 가슴.
한규님 유튜브 나와요.
피자.
아, 개웃.
이마 가슴. 나중에 모델링 하려고.
한, 한규님, 한규님의 빛나는 이마를 보십시오. <laughs> 오, 그래도 오늘 세팅을 열심히 해서 지금 이 시간까지 제 머리가 살아있습니다.
약간 그거 같아, 카즈토라.
가즈토라! <laughs> 가즈토라! 여기 세워놓으면 뭔가 재밌는 일이 생길 것 같아.
곤란하고?
어. 남의, 남의 방에 있는 세워놓은. 어때요?
땡쭈! 님들 칼은 바닥에 이렇게 찍으면 안 돼!
안 된대요. <laughs> 자, 여기서부터 츠카사, 히오리, 이바라, 레오, 리츠.
이오리, 이바라, 레오, 리츠.
<laughs>
근데 리츠 이거에
뭐야, 정수리에 뭘 꽂아놓은 거야 대체? 이게 무슨 짓이야, 잔인하게. 어디 갔어? <laughs>
근데 근데 리언이 거 민두랑 내 민두랑 비슷하다.
닮았네.
응.
나기사 개미 더듬이 자르기.
개미 더듬이라니?
개미 더듬이 자르기.
개미 더듬이 자르기.
가위가 들고 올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
도착하면
아, 우리 저 렌즈 가지고.
뭐?
더듬이가 날렸다. <laughs>
아니 아니 그 그거야. 에뛰드 달리고 가는 립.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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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염하시네. 어머, 이쁘시네요.
사이좋게.
어머, 에덴 춤춰줘. 오, 그거 맞아? <laughs>
저는 오늘 니케 부스에서 일반 스텝으로 일하게 되었어요. 니케 일도 모르는데 큰일 났. 어이씨, 깜짝이야. <laughs> 보여드릴 순 없는데 앞에 뱀파이어가 있었어요. <laughs>
연지발색전.
빠마를 하겠어요. 오, 어제보다 오늘 머리가 더 마음에 들어.
음.
<laughs>
오늘 다들 뭔가 잘 되는 날인가?
날 이 맛에 취급하고 있네. <laughs> 또 이상한 새끼 말 걸으면 일본어로 말해야지. 얼어 죽어도 얼 죽어.
잘생겼어.
킨텍스에 도착했습니다.
차, 창문, 창문 잠갔어요?
와. <laughs> 나 에덴과 함께 이제 행사장 안으로 갑니다.
민간인.
고고. 음, 개 귀엽게 나와. <laughs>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출발, 출발. 코스프레 안 하고 행사장 우리 오랜만이네. <laughs> 날라갈 것 같고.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어, 개깜 놀랐어.
뭐 하는 곳일까요?
와, 안에 입성했습니다. 스텝의 힘. 바로 들어왔다. 와, 진짜 개 넓다. 와, 진짜, 진짜 너무 큰 거 아님? 애니플러스.
앙스타 붙어있어요. 아, 바로 가자.
<laughs> 오, 앙싸, 앙싸 부스. 앙싸. 오, 개 이뻐. 안녕. 오늘은 코닝님이랑 전시 부스에서 일할 전시존입니다. 이렇게 노랑이. 이게 스텝티인데 노랑색이에요. 완전 노란 뿅아리 됐어. 코닝님이랑 산신님.
걔, 걔, 걔가 진짜 있어 오고 있어요.
와, 나 진짜 여기는 처음이야.
저희 유튜브에 나오세요. <laughs> 오늘 저희 함께 스텝을 합니다.
우리 내일은 나이스합니다. 오늘은
오늘은 니케 부스에서 일반 스텝, 스텝! <laughs> 화이팅! <laughs> 여러분 안녕. 점심시간이에요. 이제야 밥 먹어요. 아, 너무 힘들어. 니케 부스 완전 헬이야, 헬.
고생했어.
아, 산신님도 고생했어요. 산신님 데리고 밥 먹으러 왔어요.
계란 먹어. 이러고.
<laughs> 앙. 도시락 열악한 바닥에서 먹고 있습니다. 우리 뭐 하려고 이러고 앉아있지 대체. 너무 슬프다.
돈 벌려고.
<laughs> 돈이 뭐라고.
진짜. 아, 진짜 빨리 먹고 가야 돼요, 진짜. 눈물 난다, 진짜. 밥 드지 마시고. 밥 드지 마시고 가지 가요. 안녕. 나중에 봐요. 저희 끝나가지고 우리 앙스타 예능팀 보러 왔어요. 우! 멋있다! 영광이다! <laughs> 어휴, 아이고, 귀여워. 수고했어! 수고했어! 예! 와, 어, 으아. 아, 드디어 끝났어요. 오, 토요일 AGF 끝. 내일은 다시 앙상블 스타즈 아이돌 나이츠 아라시로 돌아갑니다. 내일 만나요. 내일을 위한 가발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가발 세팅을 하고 왔는데 비행기 타고 오면서 다 눌려졌어요. 지금 저희 방에 여러 명이서 다 작업을 하고 있어. 한규님 뒤에서 모델링 팩하고 <laughs> 뽀시시하게 나와요. <laughs>
꽥!
먹을 것 같아. 컨디션 좋아졌어. 지금 근육통을 죽을 거야. 리언니가 준 걸로 살아나 보고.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사람은 쉽게 안 죽어.
아, 오늘 <clears throat> 살아남을 수 있을지. 화이팅.
살아남아라, 진호 진호.
나루카미 아라시 화이팅. 아. 모르겠어. 이게 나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여기서. 어제 니케 부스에서 일하고 지금 근육통 와가지고 지금 온몸이 너무 아파요.
더 올려야 되나?
짜자잔.
제발 가발 더 올려야 될까?
완성.
아, 그럼 방법이 낼게.
나루 완성. 제 옆에 귀여운 스카사짱이 있어요.
자다가 <laughs> 동시에 세팅해주세요.
<laughs> 제가 세, 알겠습니다. 세팅해줘야 돼서 일단 조금 이따 다시 할게요.
어, 나 닌자에서 아니야.
괜찮은데 이러면?
리치. 이쁜 리치. 화장 끝. 이제 에이지에프로 갑니다. 고신. 뒤에 리치가 쳐다보고 있어. 이따 봐요. 오늘은 AGF 앙상블 스타즈 부스에서 아라시 모델합니다.
수원은 바로 앞에 있어요.
옆에 왕님도 유튜브 하고 있어. 소리 들려. 까꿍! <laughs> 까꿍. 출연 까꿍. <laughs> 나의 나의 자존심 더듬이.
와, 나 옆으로 구마당했어 방금. 짠, 준비 끝.
준비 끝이라고 지금 바느질하고 안 사람.
저만요, 저요. 제, 지, 제 꼬라지가 끝이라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죽을 죄를 졌네요.
아이고 무서워라.
야!
여기 리치가 열심히 가내 수공업을 하고 있어요. 어우 멋있어. 흔한 나이츠 뒤후 무대 후 무대 뒤모습.
내가 무슨 키류쿠녀냐고! 주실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에이지에프 출입증입니다.
아, 네네.
제가 나중에 메일 주소 보낼게요.
네, 알려주시면 바로.
이어 이어 마이크 착용 완료.
고무를 작은 거리 바꿨어야 됐나?
지금 시각 아홉 시 오 분. 당분을 섭취하고 어제 다니님께 받은
아, 혹시 그 바로 그러면 이거 할
잠 자자. 방울토마토가 방울토마토 먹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게요.
찍히고 있어.
오피스 선용으로 냉장고
스카사. <laughs> 나도 줘. 아. 아.
아.
<laughs> 저의 유튜브에 출연할 니즈미와 츠카사입니다. 산신이 마코님입니다.
예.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준비야.
라이츠 다섯이죠, 다섯! 왕님, 리치, 리치!
저기요! 사쿠마리 아니잖아요!
아홉 시 반 대 삼 분 뒤에 저희 나가요. 차 스타트.
아로.
좀 안전체다! 언니 일로와! 언니, 예!
가보자고!
올라가자!
여기저기 카메라 세 개.
나루짱 점심 먹고 아파서 자고 있어요. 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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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프지 마.
저희 AGF 지금 라이츠 쉬는 시간이에요. 좀 많이 늘었어. 내가 편집 안 하지 마.
아 진짜?
다른 애가 그 영상 전공인 애가 자기가 하겠다고 해가지고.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방송 재밌게 할 것 같아.
현재 레드 스테이지에서 미술화
떠드는 거 좋아하잖아.
맞아요. 근데 기빨려.
공연이 시작되오니 티켓을 배부받으신 분들께서는
평소에도 말 진짜 잘해요.
아, 내가 안 해서 다행이야. 제 영상을 편집해주는 거.
역시 편집은 잘하는 분이야, 전문가가.
아니 나는 귀찮아서 안 하려고 하는데 자기가 키우겠대. 그래서 아니 내 내 내 브이로그가 걔가 브이로그가 나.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진호님 빨리 빨리 좋아요 구독 눌러달라고.
현재 레드 스테이지에서 미술화 공연이 곧
답답한 거야.
어 역시 역시 매니저다.
시작되오니 티켓을 배부받,
답답한 거야, 이 사람.
매니저 자막 다는데 좀 힘들 거야.
티켓을 배부받으신 분들께서는 공연장으로 이동.
얼굴이 다 해가지고. 에일리언이고요.
네.
맨날 안경끼를 하다가 같이를 하니 좀 새롭네요. <laughs>
진호님이랑 몇 년 되셨죠?
그만 좀 보자고.
기나긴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앙스타의 악연이었구나.
님이 나 H로 영업했잖아요.
맞아요. 저희는 앙스타로 묶여진 어쩔 수 없는 또 앙스타를 같이 하고 앉아있네.
그러게 왜 어, 탈, 앙탈한다고 그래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치킨아가 레오이고요. 원래는 한규이고요. 밥하라고요. 여러분 밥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야, 이쪽에도 잘생겼어.
그 유튜브 본 사람들 전부 다 진호님 잘생겨서 본 거 맞잖아요.
한규님도 유튜브 시작했대요.
아니 이제 하려고 하는데 <laughs>
이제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 제가 제 유튜브에서 홍보할 거니까 한규님 유튜브도 많이 봐주세요.
열심히 편집할게요.
예.
막내, 우리 막내.
나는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 닉네임이 방울토마토예요?
의자가 의자 어디로 빌려준 거예요?
방울토마토 코닝.
아, 코닝이.
입니다.
코닝. <laughs> 코닝.
코닝. 코닝.
코닝.
코닝.
코닝. 너무 귀엽죠?
나도 하루
저희 막내예요.
저 박스에 앉아.
저는 멋있습니다.
멋있대요.
아니
그렇다고 해주세요.
난 멋있어.
<laughs>
아니면
나 멋있어. 나, 나.
캐리어 세 개까지 구매를 할 수 있는데
근데 저희 어제는 여기 없고
아니, 제한이 있는데도?
제한이 있는데도 처음에 하고 갔었거든요.
다른 데 있었어요. 일반 스텝이었는데 진짜 코닝님이랑 저랑 쉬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쉴 수, 이, 이, 쉴 수도
그래서 세 개씩 하고 갔죠. 다시 와갖고 다시 또 사. 할 말이 없어. 그래서
나갔다 다시
있었을 건데 저희가 안 쉬었어요.
네, 나갔다 들어가고 이게 되는 건지 그래서 말한.
매일 부서에서 소리가 그치? 어제 고생 많이 했어요. 방울토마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슬퍼요. 아사누마 씨랑 사진 찍고 있었는데 안전 문제 때문에 사진을 못 찍었어요. 근데 부스에 찾아오셔가지고 저희 손 흔들고 갔어요. 마이크. 어 근데 너무 사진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는 성우분이셔가지고 아 너무 슬프다. 그래도 손 흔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